예전에 분당에 있는 만나교회 김병삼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쓰신 예화입니다. 이 어머니와 아들의 대화입니다. 우리 교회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어머니, 저 내일 교회 가기 싫어요. 그게 무슨 말이니? 주일인데. 예배가 지루해요. 그래도 가야지. 게다가 장로님 기도도 너무 길어요. 우리 교회 얘기 절대 아닙니다. <laughs> 어머니가 말씀하십니다. 아, 그래도 가야지. 어머니, 저도 내일은 늦잠 자고 싶어요. 얘야, 그래도 가야 한단다. 넌 우리 교회 담임 목사잖니. <laughs> 절대 우리 교회 얘기 또 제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오늘 예배에 어떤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그리고 왜 예배 자리에 오셨습니까? 예배 드리면 뭐가 좋습니까? 오늘 말씀 제목은 예배, 현실을 살아내는 힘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을 사는 것이 쉽지 않죠. 세상에서도 힘든데 또 일요일에 교회까지 가야 하나 하는 교인도 그런 고민도 듭니다. 예배를 잘 드리면 어려운 현실 속에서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 괜히 시간만 낭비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하면 이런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4장 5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요한계시록을 설교할 때마다 드리는 말씀이 있죠. 요한계시록은 당시 역사적 상황과 분리해서 읽을 수 없습니다. 그 당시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핍박을 받고 어려운 현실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런 희망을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부활하셨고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이야기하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그리고 소망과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힘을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갔어요. 요한계시록은 묵시문학이라는 형식을 빌어 이런 소망과 위로를 표현했습니다. 이 묵시문학이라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판타지 장르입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는 시대적인 이유도 있었지만 인간이 가진 한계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사도 요한에게 뭔가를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이 보여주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보긴 봤는데 그 본 것을 인간의 언어로 표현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상징으로 가득 차 있고 그림 언어인 이미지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알 수 있도록 묘사한 거죠. 그래서 이상하게 생긴 짐승들이 등장하기도 하고 하늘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천지가 진동하고 변하는 일들을 묘사하는데 이 모든 것들을 그냥 문자 그대로 받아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것을 아는 게 중요하죠. 물론 그것은 그 당시 현실과 밀접한 관계가 있었습니다. 또 여러 가지 환난과 재앙과 심판이 등장하는데 먼 미래에 일어날 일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요한계시록에 지진이 나고 땅이 갈라진다는 말이 여러 번 등장하는데 당시에도 지진이 있었고 지금도 지진이 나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진이 좀 드문 편이긴 하지만 요즘 지진이 나니까 이것을 빌미로 종말이 가까웠나 하면서 미혹하는 세력도 있는데 이런 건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지진은 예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있을 겁니다. 다만 재난을 보면서 종말의 때를 늘 기억해야 돼요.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고 언젠간 끝이 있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재난은 당시 그리스도인에게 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계시록에 나타나는 환난과 재앙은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엄혹한 현실을 상징합니다. 그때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경제생활에서 소외되고 고난과 핍박을 당하고 심지어 죽임을 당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현실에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요한계시록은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승리를 선포합니다. 그러니 현실을 힘들겠지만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힘들고 어려운 현실을 살아가지만 소망을 갖게 됩니다. 힘든 현실이지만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도 이런 관점에서 읽어야 됩니다. 특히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서 그 당시 현실에 있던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그들을 칭찬하고 책망하고 그럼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4장과 5장에 오면은 하늘 예배를 묘사합니다. 지상이 아닌 천상의 예배로 예배의 원형을 보여주죠. 이 예배 후에 6장서부터는 환난과 심판의 말씀이에요. 전쟁과 재앙이 나옵니다.
현실 교회와 환난의 말씀 사이에 예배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는 매우 큰 의미를 갖습니다. 이런 구조 자체가 고난의 현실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려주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바로 예배예요. 예배. 예배가 참혹한 현실을 살아가는 힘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이런 세상을 살아가는 게 어려워요. 예수 믿는다고 세상에 어려운 점이 다 사라집니까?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힘들면 더 힘들죠. 그럼 어디서 힘을 받고 살아갑니까? 술 마시고 친구 만나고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예배를 통해서 힘을 받습니다. 그래서 4장과 5장에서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그 원형을 우리가 잘 들여다보고 연구하고 묵상하면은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힘을 받게 되는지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예배를 드릴 때 우리도 현실을 살아가는 힘을 받게 됩니다. 예배를 온전히 드릴 때 가혹한 현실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 예배가 어떤 예배일까요? 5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5절부터 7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아멘. 사도 요한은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그 열린 문을 통해서 하늘에 올라갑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환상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그곳에서 보좌를 봅니다. 보좌란 일종의 의자입니다. 이 의자는 왕이 앉는 의자예요. 여기서는 하나님이 앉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보좌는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기도 하죠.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났다는 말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그 자리에 계시다는 말씀이에요. 그 보좌 주변에 등불 일곱이 있고 그것은 하나님의 일곱 영입니다. 일곱이란 숫자가 완전수이기 때문에 일곱 영이란 성령님을 의미합니다. 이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이 아주 맑은 유리바다가 있어요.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늘 위에 이 궁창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궁창이라는 것은 물이에요. 그래서 하늘에 있는 바다 같은 겁니다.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 한가운데 보좌가 있다는 말은 보좌가 가장 높은 곳에 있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정말 그렇죠. 가장 높은 곳에 하나님이 앉아 계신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고 이끌어 가신다는 그런 의미예요.
당시 이런 보좌는 황제가 앉는 자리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사람들은 황제가 신이라 여겼기 때문입니다. 황제가 세상을 다스렸습니다. 뒤에 나오지만 네 생물과 24장로가 찬양하면서 주라고 부르는데 당시의 주는 오직 황제를 말했습니다. 그런데 황제는 주가 아니라는 선포예요. 가장 높은 보좌에는 하나님이 앉아 계시고 그분이 진정한 주님이십니다. 그분이 세상을 통치하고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 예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더구나 자기가 주님이라고 하는 황제에게 핍박을 받는데 황제가 주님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믿는 하나님이 진짜 주님이라니까 얼마나 안심이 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세상을 이끌어가고 통치하는 주님은 누구입니까? 내 주님은 누구입니까? 그 보좌에 누가 앉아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여전히 그 보좌에 내가 앉아 있지 않습니까? 내가 주인이에요. 때로는 그 자리에 돈이 있고 명예와 권력이 있고 쾌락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주님이라고 직접적으로 부르지 않지만 그것에 내가 이끌려간다면, 그것이 세상을 통치한다고 생각한다면 그런 사람에게 주님은 돈이고 명예고 권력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사도 요한에게 누가 진짜 주님인지 보여주셨어요. 사도 요한은 이 세상을 다스리는 진짜 주님은 하나님뿐이라 선포합니다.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갔더니 그곳에 황제는 없었고 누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어 사도 요한이 보좌 주변을 보니 이상하게 생긴 생물 넷이 있습니다. 눈이 가득해서 우리를 꿰뚫어 볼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전부 저를 이렇게 보시는데 이 앞에서 보면은 어쩔 때는 무서울 때도 있어요. 저를 다 꿰뚫어 보실 것만 같아서. 그런 눈이 많은 생물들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각각 사자 같고 사자같이 생기고 송아지, 사람, 독수리같이 생겼습니다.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라는 말이 아니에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사도 요한이 본 것을 우리 인간의 언어로 표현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같다라고 표현한 거죠. 사자처럼, 송아지처럼, 사람처럼, 독수리처럼 생겼지만 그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를 두고 학자들이 여러 해석을 하죠. 근데 이런 것을 우리가 다 알고 기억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이 생물은 천상에 있는 영적 존재로 우리가 흔히 천사라고 알고 있는 그런 존재예요. 그래서 이사야서를 읽어보면은 스랍이라는 존재가 이와 비슷하게 생겼고, 또 에스겔서에서 보면은 그룹이라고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이 오늘 나오는 이 네 생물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게 다 천사예요. 근데 우리가 천사라고 하면 어때요? 조그만 아이가 어깨에는 이 등에는 뭐가 있어요? 날개가 있고 그렇게 귀여운 모습을 상상하지만 사실 성경에서 보면은 천사는 정말 어쩔 때 보면은 기괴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장엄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근데 이런 존재가 무엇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기에 엄청난 그런 존재인데 그런 존재가 하늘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8절과 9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8절, 9절 말씀입니다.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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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아멘. 이들이 하는 일은 찬양이에요. 밤낮 쉬지도 않아요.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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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반복해서 찬양을 합니다. 특히 오늘 성경에는 거룩하다가 세 번 표현되어 있는데 이것은 최상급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이야말로 가장 가장 거룩한 분이라는 의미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완전히 다른 분이어서요. 그분 앞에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두려움이 생깁니다. 그게 거룩이에요. 그분이 주님이시고 전능하신 분입니다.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또 장차 오실 분이고 세세토록 영원히 살아계신 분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영원히 계신 분이에요. 뿐만 아니라 역사를 주관하시고 이끌어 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립니다. 하나님을 최고로 높인다는 말이에요. 이 역시 이 모든 것은 당시 황제를 찬양할 때 쓰는 말들입니다. 그러나 그 찬양은 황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진정한 주님이시기 때문이죠. 네 생물뿐만 아니라 하나님 보좌 주변에 있던 24장로, 24명의 장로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10절과 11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4절 말씀에 따르면 24장로는 흰옷을 입고 금관을 쓰고 있습니다. 대부분 학자들은 이들을 구약에서 12지파 그리고 신약에서 12제자를 의미하고 이들은 구원받은 백성을 대표한다고 파악합니다. 구원받은 백성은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다스리고 있어요. 머리에 금관을 썼다고 했고 보좌에 앉았다라는 말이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할 때는 단지 죽어서 천국에 간다는 뜻만이 아니에요. 그리고 단순하게 이 세상에서 내가 잘 먹고 잘 산다 그런 의미도 아닙니다. 정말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훨씬 더 엄청난 의미가 들어있어요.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참여하고 그 일을 통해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고 증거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리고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일입니다. 늘 드리는 말씀 아닙니까? 24장로로 대표되는 구원받은 백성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가장 우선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자기 관을 벗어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죠. 그분은 천지 만물을 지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 찬양 역시 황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정당한 겁니다. 황제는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찬양을 자기가 가로채는 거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를. 저 높은 곳에 올라갔더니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보좌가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 엄청나게 있는 네 생물들이 있고, 그리고 주변에 또 24명의 장로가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네 생물과 24장로가 계속해서 찬양을 하고 있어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기에 합당하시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진정한 주님이십니다 하고 찬양합니다. 아멘이죠. 오늘 본문에서 하늘 예배의 특징이 아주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우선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어요. 예배의 대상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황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들 너무나 당연합니까? 지금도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계십니까? 아멘이시죠. 하나님 중심으로 예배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내가 지금 하나님께 예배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저도 제가 지금 이 앞에서 여러분을 바라보지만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는지 아니면 다른 존재를 찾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마치 이거 좀 이럴 땐 좀 내가 아는 것처럼 얘기해야지 좀 신령한 것처럼 들릴 수도 있을 텐데 솔직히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예배 드리는지 잘 몰라요. 그런데 나 자신을 알 수 있어요. 무엇보다 나를 드리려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게 아니에요. 나를 드러내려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게 아닙니다. 예배 때 내가 드러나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아니에요. 특히 저 같은 설교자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내 말을 한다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야 되는데 내가 드러나고 내가 가진 지식이 드러나고 내 경험이 드러난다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많은 설교자가 여기에 걸려 넘어지는 부분이죠. 저 역시 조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해 주셔야 돼요.
기도하는 장로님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내 의와 공로가 드러난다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보셨지만 우리 교회 장로님 너무 기도 잘하세요. 그런데 얼마 전에 설교했던 바리새인의 기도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바리새인이 나는 어떻고 나는 어떻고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자기 의를 한껏 뽐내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또 자기를 드러내려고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려고 찬양팀을 하고 성가대를 한다면 그것 역시 자기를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주님으로 믿고 고백하고 하나님을 창조주와 구원주로 믿으면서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 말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24장로를 보십시오. 24장로가 하나님 앞에서 엎드렸어요. 그리고 자기가 쓴 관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자기 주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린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예배는 나를 완전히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나는 종이라고 선포하는 게 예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나를 완전히 맡기는 것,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때마다 우리는 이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있는가? 내가 지금 하나님을 드러내는가? 나를 완전히 주님께 드렸는가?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가? 그것이 예배 때 다 드러납니다. 다른 사람은 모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자신은 알잖아요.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지 여전히 나 자신을 아니면 재물과 권력을 다른 사람을 예배하는지 그 누구보다 나 자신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를 온전히 드릴 때, 그렇게 예배 드릴 때 우리는 현실을 살아가는 힘을 받습니다. 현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 현실을 살아낼 수 있어요. 요한계시록을 읽던 당시 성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환난과 핍박 가운데 있는데 어디서 힘을 얻고 그 척박한 현실을 살아냈겠습니까? 바로 예배였어요. 예배. 거룩하시고 주님이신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힘을 얻게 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세상에서는요, 종들은 주인을 위해서 일합니다. 사장을 주인으로 섬기면 죽도록 사장을 위해서 일해야 돼요. 사장이 자르면 잘려야 돼요. 사장이 나를 위해서 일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돈을 주인으로 섬기면 죽도록 돈을 위해서 일합니다. 권력을 주인으로 섬기면 죽도록 권력을 위해서 일해야 됩니다. 돈이나 권력이 나를 위해서 일하지 않아요. 나를 위하는 것 같죠? 절대 아닙니다. 그도 아니라 나는 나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나를 섬기면 어떻게 될까요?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 같은데 결국 나에게조차 버림을 받게 돼요.
나나 권력이나 명예나 이런 것을 주인으로 삼고 일하면 그 마지막은 비참하게 끝나게 돼 있어요. 모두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까? 결국 인생은 죽음으로 종칩니다. 그게 다예요. 그게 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를 드려 그분의 종이 되면 다릅니다. 하나님은 그 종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에요. 일 시켜놓고 본인은 아무것도 안 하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내가 일하는 게 아닙니다. 엄밀히 따지자면 내가 주를 위해서 일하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비장한 각오로 내가 주를 위해서 일한다 라고 다짐도 할 때가 있지만 결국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다만 하나님은 그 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그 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에서 일하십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확인합니다. 그럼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힘을 받게 돼요. 세상을 살아낼 힘을 받게 됩니다. 예배를 드리다 보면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는지 그리고 안 살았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그 예배를 통해서 다시 고정하면 돼요. 하나님, 제가 주님을 위해서 정말 주님 중심으로 살겠습니다. 나를 온전히 드렸는지 안 드렸는지도 예배 드리면서 알 수 있어요. 하나님, 제가 또 지난주에 다른 것에 마음이 혹했군요. 다시 하나님께 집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도록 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힘과 내 지식으로 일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예배를 통해서 다시 나를 온전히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 힘이 충전이 돼요. 그리스도인이 살기에 세상이 비록 험하여도 그래서 지쳐 힘들게 왔지만 예배를 온전히 드리면 현실을 살아낼 힘을 충전받고 세상으로 다시 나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자매 형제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 게 누구나 쉽지 않아요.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리스도인도 세상에 나가면 힘들어요. 근데 그리스도인답게 살려는 이들에게 현실은 더욱 가혹합니다. 이런 현실을 어떻게 살아내시겠습니까? 무슨 힘으로 살아가십니까? 어떻게 의미 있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예배가 답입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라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나를 다시 하나님께 드리세요. 예배를 통해 현실을 살아낼 힘을 공급받게 될 것입니다. 충만하게 돼요. 그리고 그 힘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참여하고 여러분과 저를 통해 이 현실에서 하나님 나라가 드러나게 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